수트릿 워터 파이트 지금 시작합니다.
선, 선, 선! 안녕하세요. 수자우드먼의 수니카입니다. 저는 수자우드먼에서 물 나눔을 맡고 있습니다. 우리 수자우드먼은 부족함 없이 맑은 물을 공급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. 그런데 유역 단위로 공급 체계를 구축해서 물 공급의 안전성과 효율성을 책임질 수 있는 K-water의 결정체가 되자, 그런 크루입니다.
안녕하세요. 케이지엑스의 물리정입니다.
K-water의 깨끗한 유역관리 모르는 사람이 없던데요.
물안심 서비스요? 맞아요. 이거 제가 했어요.
맡고 있는 서비스는 어떤 거예요?
아, 너무 많은데.
일단 기후변화 대비, 수자원시설 안전성 강화, 그리고 물관리 효율 및 재해 대응 능력이요. 저희 팀 케이지엑스는 지속 가능한 통합 물관리 체계로 운영되는 거라서 수자원 안전관리 시스템도 있고 그냥 존재 자체가 안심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?
헤이, 라치케이의 케이비예요. 라치케이가 K-water의 물융합이라는 서비스를 작업하는 멤버들이에요. 그거에서 착안해서 크루명을 라치케이라고 만들게 되었습니다. 수변사업하면 라치케이, 라치케이 하면 수변사업이죠. 그런데 저희가 수변사업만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. 어, 물산업 육성을 통해 경제 활력을 제고하고 기후변화 완화에 적극 동참하는 등 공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
그럼 지금부터 약자 지목 배틀을 시작하겠습니다. 사전에 모든 크루는 No Respect 약자를 한 명씩 지목하였는데요. 과연 가장 많은 투표를 받은 No Respect 약자는 누구일까요? 지금 바로 이 카드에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. 카드 오픈!
어떡해.
No Respect 약자로 지목된 수니카님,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?
다들 제 얼굴 똑바로 보세요. 다들 제 얼굴 똑바로 보세요. 솔직히 제가 no respect 뽑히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. 전국 물 서비스 격차 해소를 위해 얼마나 애썼는데 이건 전략적으로 나를 뽑은 게 분명하다. 근데 제가 너무 뺐던 것 같아요. 제가 이길 수 있는 댄서는 케이지엑스의 물리정과 라치케이의 케이비입니다.
그럼 지금부터 약자 지목 배틀 시작하겠습니다. 레디, 파이트!
나는 절대 지지 않아, 얘들아.
오, 멋지다, 멋지다!
내가
난 한 번도 약자였던 적이 없는데? 제가 리더로서 스마트 물관리 기술을 선도해가고 있거든요. 우리 팀원들한테 든든한 리더가 되고 싶었어요. 그럼 보여줘야지. 어떻게든.
그럼 제대로 해봐. 나도 받아줄게.
멋지다, 멋지다, 물 언니! 언니, 내가 원했던 게 이거잖아. 내가 보고 싶었던 거, 이거!
Hey, 내가 질 것 같아? 나 안 지지. Come on, come on, come on. 사실 No Respect로 뽑힌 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승복할 수가 없어요. 뭐 모르겠고 다른 사람은 모르겠고 국내 물산업 선순환 생태계 조성과 글로벌 향상력을 위해서 노력한 거 내가 제일 잘했고 물 전략 제가 내가 제일 잘했어. 그럼 된 거야. Let's go. Let's go.
얘들 수고했어.
응, 수고했어. 어, 어.
파이트 저지는 누구의 승리로 볼까요? 파이트 저지 Card Open!